제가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해보고 가입을 시켜드리고 청구를 도와드린 결과 태아보험은 영유아 시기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위험에 대해 집중적으로 대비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몇십 년 후 발생할 수 있는 일에 대해 굳이 영유아 시기 때부터 준비해야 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에요. 안녕하세요. 앵그리 보험입니다. 보험업에 몇 년간 종사하면서 실제 이렇게 이쁜 조카들을 둔 삼촌으로서 태아보험에 대해 더 관심을 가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각 잡고 태아보험에 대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잠깐 잠깐이지만 육아도 직접 해보며 제가 생각하는 태아보험 가입 시기, 그리고 그동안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믿고 준비해주시고 청구까지 도와드리면서 경험해본 질문 리스트와 함께 모든 이야기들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그리고 조카들을 보면서 느낀 건 태아보험에서 확실히 많이 청구하는 보험은 압도적으로 실비였고 그 다음이 입원일당이었습니다. 성인들한테는 큰 질병이 아닌 감기조차도 어린 아이들한테는 치명적일 수 있어서 보통은 경과 확인하기 위해 입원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럼에도 태아보험 가입할 때 실비를 꼭 미리 가입해야 되는지 출생 후에 가입하면 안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실비는 출생 후에 치료력이 생기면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미리 가입을 해두셔야 합니다. 오늘은 실제 제가 보험업에 팔 년 정도를 근무하며 태아보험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한 베스트 오를 가져와 봤는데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꼭 집중해주세요. 태아보험은 어린이보험, 태아특약을 부르기 쉽게 태아보험이라고 불립니다. 정확한 명칭은 어린이보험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으신 태아보험 제안서 상품명에는 땡땡땡 어린이보험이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태아보험의 구성은 출생 전후 보험료로 구성되어 있고 아이가 태어나고 태아특약의 납부가 끝나면 삭제되면서 어린이보험으로 되는 거죠. 따라서 굳이 어린이보험을 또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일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니까 조금 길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맞고 아니고의 정확한 기준이라는 게 없습니다. 사람들의 가치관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는 것뿐 맞다 아니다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러나 적어도 제 기준으로 본다면 태아보험은 삼십 세 만기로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각각의 가정의 경제소득은 제각각이고 고정지출 역시 다 다를 거예요. 따라서 태아보험뿐만 아니라 모든 보험은 내가 납부할 수 있는 금액의 적정선을 먼저 선정한 후에 그 다음 설계를 의뢰하고 그 금액에 맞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해보고 가입을 시켜드리고 청구를 도와드린 결과 태아보험은 영유아 시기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위험에 대해 집중적으로 대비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몇십 년 후 발생할 수 있는 일에 대해 굳이 영유아 시기 때부터 준비해야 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에요. 그럼 여기서 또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겠죠? 그 전에 병력 생기면 어쩌려고 삼십 세 만기로 추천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백 세 만기로 하셔도요, 보험가입은 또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백 세 만기로 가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증권 열어서 딱 한 담보만 봐주세요. 암진단비 얼마나 설정되어 있나요? 아마 적으면 삼천만 원, 많으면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될까? 지금 당장은 문제 없습니다. 근데 앞으로 백 년 동안 가져가야 되는 보험인데 지금 오천만 원이 평생 오천만 원의 값어치를 할까요? 우리나라 물가가 가만히 있지를 않을 거거든요. 그 말은 어차피 백 세 만기로 가입하셔도요, 보험은 또 가입해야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게 삼십 세 만기든 백 세 만기든 말이죠. 백 세 만기로 하셨어도 그 전에 생기는 병력에 대해서는 똑같은 고민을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요즘엔 유병자 상품들도 잘 나와 있고 그게 아니면 계약전환 제도 이용하면 됩니다. 유병자 상품과 계약전환 제도에 대해선 따로 문의 주시거나 제가 영상에서 제대로 한번 다뤄볼게요. 아무튼 가정 내 소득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빠, 엄마, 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 보험료는 아이가 아닌 엄마, 아빠 중심으로 지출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보험이라는 건 예상치 못한 상해 및 질병으로 가정 내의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지 못할 때 오는 상실을 대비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경제소득과 육아를 책임지는 부모를 중심으로 대비하는 게 우선이고 아이는 그 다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질문 이 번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백 세 만기로 하면 가능은 하겠죠. 하지만 권하진 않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평생 보험의 개념은 무엇인가요? 더 이상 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준비해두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더 이상 가입하지 않아도 될 정도가 어느 정도일까요? 이건 개개인마다 기준이 다 다를 겁니다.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평생 보험은 본인의 적정선에 맞춰 보험을 아주 많이 가입해두는 것을 의미할 건데, 아무래도 만기를 길게 잡고 담보를 많이 넣는다면 그만큼 보험료는 올라가겠죠. 이렇게 보험료를 납부할 경제력이 뒷받침된다면 당연히 본인 마음이니 그렇게 해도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의 경제력은 어떠한가요? 혹시 무리해서까지 준비하시진 않으셨나요? 즉 보험은 본인의 경제 상황에 따라 보완을 점차적으로 해나가야 하는 것이지 첫 술에 배부르려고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 경험상 저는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사람 미래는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죠. 지금 뱃속에 있는 아이가 출산 시 아무 문제 없이 태어날 거란 장담을 할 수 있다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미래는 불확실하기 때문에 만약 태아보험을 가입 안 하고 출생 시 어떤 이유로 인해 입원을 했을 경우를 가정해보면 아이는 보험사의 병력을 고지할 게 생깁니다. 오 년 이내 입원력이 있기 때문이죠. 보험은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해야 아플 때나 다칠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역시 정해져 있는 게 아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도 현업에 종사하는 사람이고 태아보험 고객층도 어느 정도 두터워져 있는 편인데 경험상 일 차 기형아 검사 이전에 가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생기고 엄마 뱃속에서 안전하게 자리 잡고 커나가는 것은 굉장히 신비하고도 어려운 일입니다. 태아 혹은 산모에게 어떤 일이 언제 어떻게 생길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따라서 출생 예정일이 나오는 순간부터 일 차 기형아 검사 이전에 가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얻어갈 정보는 딱 세 가지입니다. 태아보험은 영유아 시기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위험을 집중적으로 대비해야 한다. 가정 내 보험은 엄마, 아빠 중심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따라서 무리한 보험료로 태아보험을 준비하는 건 좋지 않다. 아이를 출산하고 굳이 해지해서 다시 가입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세 가지만 잘 외워두시고 태아보험 잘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십 세 만기로 태아보험 합리적으로 가성비 있게 준비하고 싶다. 사은품이 먼저가 아닌 내 옆에 있는 담당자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오는 이 설계안 영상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태아보험 설계안이 필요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바로 연락 주셔도 되고 댓글 하단에 카톡 채널 링크도 걸어놨어요. 주말, 평일, 공휴일 상관없이 새벽 두 시까지 사무실에서 근무 중이니까 편한 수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앵그리 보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